아니죠. 이제부터 하나씩 질문할게요.
예? 뭐
시급은 어떻게 되나요?
최저시급 적용합니다.
아, 구천백육십 원. 음, 그러시구나. 그럼 일하는 시간대는요?
협의하에?
음, 그러시구나. 그럼 혹시 풀근무를 하게 되면 휴게 시간은 지켜주시나요? 지켜지지 않는다는 곳이 생각보다 많다는 얘기를 들어서.
아,
아, 그리고 주휴수당 반차, 연차, 월차, 보너스, 생리휴가까지도 적용이 될까요?
<laughs> 어, 저기 그, 음, 그 정도 열정이시면 기업 인터뷰를 진행하시는 게 그쪽을 위해서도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그냥 카페라.
알아요. 저는 그냥 질문이 있냐는 질문에 질문을 한 것뿐인데요.
아, 오늘 나 너무 피곤하네.
그럼
그래요. 제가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아! 오늘 중으로 합격하던 떨어지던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결과 통보도 안 해준다는 곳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수고하세요.
예, 그래요. 확실히 똑 부러지긴 하네. 그냥 확 부러뜨려 버려, 저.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